안녕하십니까. 울산 하심사 주지 도법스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장윤정 씨하고 도경완 씨하고 부부 궁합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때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원래 장윤정 씨가 42세가 되고요, 도경완 씨가 40세가 되네요. 먼저 이거 두 분의 오행을 이래 보면은 도경완 씨는 물이 굉장히 많아요. 반면에 장윤정 씨는 물이 간절히 필요한 그런 사주다 이래 보거든요. 근데 물은 재물로 봅니다. 그러니까 장윤정 씨에게는 물이 재물이 되기 때문에 이 두 분이 이제 살면서 재물에 대해서는 흐름은 상당히 좋다고 봐야 되겠지요. 장윤정 씨 활동이 도경완 씨보다도 몇 곱절 바쁘신 건 아는데, 이 사주상에서도요, 살림, 육아, 내조 등은 현모양처로 살아가는 팔자는 거리가 멀다 이래 보여집니다. 도경완 씨는 배우자가 숨어있는 대운의 힘을 실어주는 모습을 띠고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두 분이 사주를 봤을 적에는 공통점이 두 분 다 인성이 없습니다. 인성이 없으면은 서로의 이제 허물 같은 거 있지요. 이런 거는 들춰낼 일이 없습니다. 걸림돌이 없다 이래 보셔야 되겠네요. 도경완 씨 성격을 보면 꼼꼼하고 성실하고 이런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장윤정 씨가 이런 면을 보고 좋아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해봅니다. 두 분의 궁합의 장단점을 제가 한번 보니까 장윤정 씨는 일주에 삼형살 영향을 가지고 있고요. 도경완 씨는 충살의 영향을 받는 그런 사주거든요. 속궁합의 충살과 삼형살이 영향을 받게 되면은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면은 다툼 같은 거, 트러블 같은 게 일어날 수가 있고요. 더 나가서 심하게 됐을 경우는 최악으로 볼 때는 등도 돌릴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우리 삼형살은 사고수로도 봐요. 건강 사고수 이쪽으로도 보기 때문에 건강 사고수는 조심을 하셔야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운으로 볼 때 60세, 70대 초반 초까지 봤을 적에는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 근데 이 시기가 삼형살과 충살이 충돌하는 힘이 강하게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장윤정 씨는 도경완 씨보다도 자식을 더 사랑하는 사주를 가지고 있어요. 남편한테는 솔하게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21년 신축년, 도경완 씨 신축년을 보게 되면은 자기 자신을 연구하고 성과물을 내고 인정을 받고 사랑을 받는 한 해가 안 되겠나, 그렇게 될 것이다 판단이 되고요. 본인 자신을 더욱 강화시키고 확고하게 알릴 수 있는 시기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장윤정 씨는 원래 생동감이 많이 넘쳐요. 그러다 보니까 활동력이 많이 넓어지겠지요. 자신을 더욱더 표출시키는 한 해가 될 것이고, 자신만의 창작물 이런 거를 또 만들어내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집념 같은 거 버텨내는 힘이 강화되는 시기고, 이런 시기는 그래요. 자신이 살아가는 삶에 대한 고민도 조금 깊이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궁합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속궁합이든 겉궁합이든 좋고 나쁘면 물론 있죠. 속궁합이 잘 맞아가지고 잘 살고, 겉궁합이 잘 맞아 잘 살고, 이런 거는 이런 법은 없다고 봅니다. 잘 살고 못 살고 하는 것은 부부간의 문제라고 보거든요. 이 부부간의 문제는 주변에 누구도 몰라요. 제일 잘하는 거는 둘이 부부만이 알지 아무도 모릅니다. 궁합이 나쁘다고 해서 못 사는 게 아니니까 이런 것은 서로가 이해를 하고 한 발짝씩 서로가 물러나는 이런 것도 있어야 되겠고, 본인들이 현명한 판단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서로를 아끼고 사랑한다면 백년해로 다 하십니다. 그러니까 혹시 두 분께서도 예를 들어 가지고 이건 예입니다, 이런 어려움이 닥친다면 두 분이서 현명하게 풀어나갈 것이라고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쭉 두 분의 사랑스러운 모습과 아름다운 모습을 항상 보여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 두 분 다 지금 뭐 하시는 일에 거리낌 없이 승승장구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